안녕하세요, 김준범입니다. 이번 7주차부터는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장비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시험 볼 때 이 페이지 넘기는 작업하고 윈도우 화면 팝업 시키는 것도 나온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 영상은 GT 디자이너 3 GOT 2000 그 영상의 화면 전환 오버랩 윈도우 화면 그래프 표시하기 그 영상을 보시고 그 링크는 다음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시험 문제 이런 거 뭐 저런 거 뭐 나온다는 거 있는데 뭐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리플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어를 하기 앞서서 먼저 생산자동화 장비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해야겠죠. 자, 여기 보이시는 화면, 이 보이시는 화면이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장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제 화면과 뭐가 같은지 좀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우선은 여기 달려있는 요 부분 있죠? 요거가 바로 이겁니다. 공급 실린더. 그리고 이 배출 실린더는 요 뒤에 가려져 있어요. 잘 안 보이는데 요게 바로 요 뒤에 가려져 있는 요거 보이시죠? 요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요 드릴 가공 실린더 여기 보이시죠? 모터랑 실린더랑 달려있는 거, 이게 드릴 가공 실린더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센서 두 개를 제가 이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요겁니다. 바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 뭐 감지되고 하는 거는 별 문제는 없어요. 배치만 이렇게 바꿨을 뿐이에요. 그리고 요 취출 실린더가 요거가 되겠고요. 여기 달려있는 거 요게 취출 실린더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 센서거든요. 요게 요 밑에 달려있는 거 요거 요 센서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실린더가 요거가 되겠고요. 요게 달려있는 실린더입니다. 요건 서보 모터예요. 요거 서보 모터. 그리고 요게 서보 드라이브고, 근데 여기에는 서보 모터는 없습니다.
뭐 구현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할 일이 좀 너무 많아 갖고 저건 나중에 제가 시간이 되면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거, 여기 요 부분이 그 진공 흡착 부분이거든요. 그게 이겁니다. 요거. 그러니까 신호가 딱 들어가면 공압으로 공작물을 이제 빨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흡착을 시킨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창고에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그 적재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여기에 나와 있는 요게 이겁니다. 스토퍼 실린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요겁니다. 창고 실린더가 되겠죠. 창고 실린더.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IO 리스트가 뜹니다. 입력들 그리고 출력들. 이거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실기시험 입출력 할당이랑 일치합니다. 요대로만 이제 제어하시면 돼요. 지난주부터는 여기서 나오는 그 입출력들이 출력은 같았지만 입력은 조금씩 틀렸죠. 그걸 제가 똑같이 맞춰놨어요. 그래서 요 X 누르면 닫히고, 이 IO가 여기도 다 써놨지만 요걸 누르시고 아, 이게 뭐 하는 거구나, 여기를 이렇게 참조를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부분 여기 버튼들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selector 스위치도 있었고 버튼도 있었고 그거 싹 다 지웠어요. 여러분들이 다 만들어서 써줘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실기시험 치려면 이런 것들 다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화면이 그대로 나오진 않겠죠. 이거 만드는데 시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이거 작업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시험 문제에 나오는 어떤 그 제어 조건이나 화면 조건들이 있을 거예요. 그대로 그렇게 만드시면 된다 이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버튼도 만들 줄 알아야 되고, 뭐 이렇게 네모 박스도 칠 줄 알아야 되고 막 그래야 되겠죠. 근데 제가 굳이 그 박스 치고 뭐 이런 것들은 그 따로 설명을 안 할게요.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이런 걸로 이렇게 박스 같은 게 이렇게 네모칸 쳐놓고 여기 글씨 그리고 다 이런 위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시험 문제가. 굳이 이런 거 다 할 줄 아는 건데 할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 수동 스위치 만들어 놓은 것들, 이거는 여러분들 어차피 PLC 쪽 하시려면 이런 것들 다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르쳐 드리면서 나가는 거예요. 자, 이거 전체 다 제어하려고 하는데 뭐 잘못돼 있으면 지난번에 기능사면서도 설명을 해드렸지만 일일이 가서 누르고 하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버튼을 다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clears throat> 실제 오프 강의 할 때도 버튼 싹 만들어 주면서 그렇게 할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 편하라고. 써보니까 편하더라고요. 써보니까. 뭐 그게 싫으신 분들은 <laughs> 뒤에 가서 누르세요. 이렇게 뾰족한 거로 실린더 수동으로 막 이렇게 눌러서 아예 잘못됐네, 후진 다시 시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번거로워요. 그래서 좀 편하게 하자고 이렇게 만들어 준 거고, 제가 이 과제 낼 때는 이런 거 싹 다 지우고 그리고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만드셔야 돼요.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여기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줘 봤어요. 이 수동 제어 화면인데 그 학생분들 중에 어떤 분이 자동 수동 만드는 그 스위치를 만드는 게 좀 애매하다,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떻게 만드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자, 자동 수동 스위치를 만들어 주려면 여기 스위치 탭에 가셔갖고 클릭을 하시고 적절한 위치에 이렇게 배치를 하세요. 배치를 한 다음에 더블 클릭 하시고 이 액션을 alternate로 맞추시고, 자, 이제부터는 지난번에 거는 X 이런 신호들로 뭐 버튼 만들고 막 그랬었잖아요. 실제 터치를 쓰려면 이 X 값을 쓰는 게 아니고 M 값, 내부 메모리 M 값을 씁니다. 그래서 M252 살면 alternate 해줬죠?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 설정 안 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스타일 가서 스타일 바꾸고 selector로 리얼 탭 가시면 이쁜 거 많으니까 리얼 탭으로 가세요. 자, 여기서 하나 쓸게요. off 상태일 때는 왼쪽, on 상태일 때는 오른쪽. 확인 하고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여기 보시면 이 위에서 글자 쓴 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끌고 오시고, 여기는 수동, 그리고 컨트롤 V 또 해서 이쪽 놓으시고, 여기는 <clears throat> 자동.
오와열을 줄 잘 안 맞고 이러면 막 하고 싶어요. 막 정렬하고 싶어. 자, 수동 자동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업데이트를 한번 시켜줘 볼게요. 자, 업데이트를 이렇게 시켰습니다. 자, 어떻게 돼요? 고정이 안 되죠? 들어가긴 하는데 고정이 안 돼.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요 비트 on off 얘를 클릭을 해주고 M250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OK를 눌러줘야 돼요. 여기만 설정하는 게 아니고 여기도 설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시 업데이트를 해줘 볼게요. 어디 갔지? 여기 있네요. 자, 고정돼 있죠? 수동, 자동, 수동, 자동. 자, 이렇게 selector 스위치를 만들어주고, 이 selector 스위치 M250으로 device를 할당을 해놨잖아요. 얘가 비접점일 때는 평소 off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접점 한 개만 썼잖아. 이걸 두 개로 쓸 수도 있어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놨을 때 여기에 M250을 놔두고 뭐 여기에서 M251을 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잖아요. 한 신호로 죽어 있을 때는 B접점, 살고 있을 때는 A접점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래서 M250이 죽었을 때는 이렇게 B접점으로 수동 모드로 바꾸고, 살고 있을 때는 수동 모드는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한 접점으로 A, B를 번갈아 가면서 두 개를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이 좀 있었어요. <clears throat> 비트 메모리 M은 0번부터 999번까지만 사용하세요. 그리고 word memory D는 여기 보면 0부터 999번까지만 꼭 사용을 하세요. 이 번호가 넘어가면 오작동을 할 우려가 아주 큽니다. 그래서 요것만 쓰세요. 무조건. 그냥 다 제가 검증은 다 한 거니까 그냥 이것만 쓰세요. 원래 실제 장비 하듯이 그냥 하시면 됩니다. 버튼을 이렇게 만들어 줬으니까 한번 눌러 볼게요. 전진, 후진, 전진, 후진, 하강, 상승, 전진, 후진.
요거는 이제 작동이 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게 해놨어요. 작동 안 할 때는 이렇게 되고 있다가 작동될 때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게. 여러분들이 이 센서 신호만 잘 구분하시면 돼요. 전진, 후진. 흡착 중일 때는 요 센서가 들어오겠죠. 어차피 흡착할 때도 저 솔레노이드 밸브 써야 되잖아요. 그리고 전진, 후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만들어 놨지만, 자, 요거도 봐야죠. 요거 모터, 이건 똑같습니다. 전이랑 요것도 똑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 부분 이거는 안 들어오겠죠? <clears throat> 아직 제가 매칭을 안 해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메뉴잖아요. 메뉴에 이렇게 신호들을 요 버튼 신호들 있잖아요. 이게 다 요 버튼 신호들이에요. 이 버튼 신호들, 요런 버튼 신호들이고, 얘가 요거만 안 들어갔죠? 이 내부 메모리 M으로 쓴 것만. 왜냐하면 여기는 실제 출력 접점들이잖아요. 요것도 그렇고 요거, 요 출력 신호들, 요거는 지금 아웃풋에 딱 하면 이렇게 다 매칭을 시켜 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바로 신호 만들어서 쏴주면 안 돼요. 그럴 수도 있지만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다시피 수동 자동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 이건 수동 모드일 때만 움직여야 돼. 자동 모드일 때 움직이면 안 돼요. 그래서 나눠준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그리고 이게 수동 모드일 때 이 신호가 들어와서 실제 Y를 이렇게 쳐주게 되는데, 그러면 자동일 때는 어떻게 할 거야? 자동일 때는 안 되죠. 그래서 자동일 때는 여기에 이렇게 뭔가 신호들을 이렇게 병렬로 연결을 해줘야 수동일 때도 그 Y22 살고 자동일 때도 Y22 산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눠둔 겁니다. 그래서 아웃풋 따로 나눠놨고, 이 메뉴 그 매뉴얼 운전 이렇게 따로 만들어 놨고, 그리고 오토에다가 이제 자동 운전 프로그램을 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화면에 시작하고 정지 스위치도 만들어 줄게요. 아까 우리가 이거를 250으로 했으니까 이거는 M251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는 시작. <clears throat> 그리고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옆에 놓고 252고 텍스트는 정지.
자, 미리 이걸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난번에 질문 주셨던 거 알려드릴게요. 문자 표시나 숫자 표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그러면은 화면 전환 스위치 하나 만들어 놓고, 세 번째 거 여기 위치 공간이 좀 적어서 공간 확보를 좀 하려고 화면 바꾸는 걸로 윈도우 화면 바꾸는 걸로 하죠. <clears throat> 일단 버튼부터 하나 만들고 Go to Screen 스위치로 여기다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더블 클릭한 다음에 screen type이 base가 아니고 overlap window 화면으로 1번 있네요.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2번 화면으로. 그리고 Window Screen 탭에서 New를 클릭을 하고 2번 <clears throat> 문자 숫자 표시 오케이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미지 사이즈, 요 화면 사이즈를 600에 400으로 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이 부분에다가 이제 숫자 표시, 문자 표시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시작 정지 스위치를 컨트롤 C에서 여기다가 하나 갖다 놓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숫자, 문자 있죠? 일단 숫자부터 갖고 올게요. 숫자 더블 클릭해서 이건 D 100번으로 하고요. 숫자는 D100, 그리고 문자는 <clears throat> D110. <clears throat> 그리고 이 digit가 6이면 세 글자밖에 표시가 안 돼요. Digit 10으로 해놓으면 5글자까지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이거를 System Language 말고 KS라고 된 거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OK를 누르셔야 글자 한글을 딱 치면 여기 한글이 floating이 딱 돼요. 그럼 프로그램 간단하게 한번 짜볼게요. M 251 이 살면 이게 251 스위치잖아요. M251, 얘는 252. 이게 살면 move로 K 100 값을 D 100번에 넣어주겠다. <clears throat> 그리고 동시에 문자는 앞에 달러 붙인다 그랬죠? Move enter 왼쪽에 보면 땡땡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뭐 비금속, 비금속 공정이라고 표시해 놓고 땡땡으로 닫은 다음에 이거를 D 110번에다 넣겠다 하면 비금속 공정이란 한글이 110번지에 들어가면서 여기에 floating이 딱 될 겁니다. 그리고 M252를 누르면 K0, 0 값을 D100에다 넣어서 숫자를 빵으로 만들겠다. 여기 30이 들어간 거 무시하세요. 그냥 일단은. <clears throat> 그리고 달러 move로 땡땡 아무것도 표시 안 하고 싶을 땐 스페이스 바키 하나 누르세요. 그리고 닫으세요. 이 값을 D110번지에다 같이 이렇게 넣어주면 문자가 없어집니다. 자, 프로그램 집어넣어 놓고 터치도 업데이트 시켜주고, 그러면 요걸 누르면 이렇게 팝업이 딱 될 거예요. 아까 32가 뭐가 값이 들어가 있어 갖고 이렇게 된 건데 누르면 100 표시되고 비금속 공정이라고 글자 표시가 됩니다. 정지를 누르면 0으로 떨어지고 비금속 공정은 글씨가 없어지죠. <clears throat> 이렇게 표현을 하면 돼요. 근데 이거 표현을 할 때 여기를 그냥 맨 위에 그 system language를 이렇게 설정을 해놔서 한글 표현이 안 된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거를 KS로 맞춰 주셔야 된다. 자, 그리고 카운터 값 표시하는 거. 카운터 값은 가령 예를 들어서 M253에 신호가 살 때 이걸로 C1 K10이라고 하면 10번의 신호가 들어오면 C1 카운터가 ON이 될 거예요. 그러면 move를 써줘야 돼요. <clears throat> C1의 값을 그 어떤 destination D번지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값을 변화되는 걸 봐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move, 이건 항상 ON이 되고 있어야 돼요. SM400 move C0 값을 D 우리 100, 110 썼죠? 이건 105로 써줄게요. 아이고, 전화 왔네요. 잠깐 꺼놨어요.
이거 잘못 써줬네. 이거 C1이죠. 그리고 일반 counting을 할 때는 이런 접점보다는 펄스로 튀겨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상승 펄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상승 펄스 있잖아요. 이 상승 펄스 같은 걸로 쳐주시는 게 좋고, 여기를 그냥 A로 쓰고 싶다 하시면 이 라인에다가 펄스를 한번 이렇게 튀겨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들어오면 요게 튀겨지고, 또 한 번 더 들어오면 또 한 펄스만 여기 전달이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자, 이렇게 해놓고 SM400 신호에 의해서 C1 값이, 요 C1 값이 계속 D105번지로 계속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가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죠. 그리고 리셋도 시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C1이 on 되면 10번 counting이 다 되면 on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RST C0, 아니 자꾸 C0라네. C1을 리셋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컴파일 한번 시켜주고, 그리고 253번에 push button 하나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자, 스위치 가지고 와서 M253번 만들어 줬고, 그리고 105번지에 숫자 표시기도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 105 업데이트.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 이 윈도우 화면으로 넘어가서 이걸 한 번씩 튀겨주면 한 번씩 1이 되지. 1, 2, 3, 4, 5, 6, 7, 8, 7, 8, 9, 10 되면 자동으로 리셋 될 겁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